우왕. 어머. <laughs> 나는 모자이크 못하니까. 저만 드레스 코드.
왜? 왜? 야, 뭔데?
탈락, 탈락, 탈락.
A few moments later.
약속 없고 이렇게 막 맛있는 거 나오는 날은 지하 갔다가 뭐라 사시거든요. 맞습니다.
맞으니까.
C D me. A B C D E F G. Wait until you see her, you'll agree. A B C D E F G.
아, 안에 녹차 크림 있어.
우와. 배부름.
먹어봐, 한 입씩 먹어봐.
잘 먹겠습니다.
네. 네, 오늘 저녁 때까지 배부른가요? 나 진짜 기절할 것 같아.
왜?
그 뭐지? 그 방송부 스키장 가잖아요.
응.
근데 수영, <laughs> 근데 수영
여기는 와보셨어요?
피닉스,
저는 자주 오지.
응. 가는데
어. 뒤에 사람들이 있어요.
아, 어쩜 다시 주인을 찾았다.
주인이가 내 채널 주인 너잖아.
아, 맞아.
최다 출연. 그냥 이렇게 하고 있으면은 지인이가 이러고 있어요. <laughs> 오늘 아쉽게 각도가 안 나오네.
아, 오늘 좀 뭐,
아, 머리를 안 감았더니 네.
안 가는 거야?
<laughs> 오늘 감을 시간도 없어.
아마 11시에 간다 했지.
네.
그때는 딴데 감았으면 못 왔어요.
<laughs>
감았으면 못 왔지.
절대 못 왔어요.
카페에서 봤을걸?
밥 다 먹고.
응. 뭔가 한동 안 나오는 줄 알고, 예. 그렇게만 알고 있었어요.
마음의 병.
아, 아마, 네.
<laughs> 없지? 농담도 할 줄 모르고.
난 얼굴도 몰랐어. <laughs> 모르겠다, 야. 아니, 이런 거 못 봐. 이런 빨간 거.
아, <laughs> 알았다.
오늘은 좀 적은 편이네.
아, 어제 밤에 다 봤거든요. 아, 카톡은 밤에 봐야지.
그러니까 전예진이랑 김은서랑 투탑으로 카톡을 안 보고 그다음 얘가 잘 봐요. 근데 예진이는 요새 맨날 톡해.
인스타그램 받아줬어? 아, 잘했어. 받지 마, 받지 마.
어, 어, 내가 불안한데?
어, 10분인데요, 쌤.
가자.
휴게실에 있어도 돼요?
아, 됐다.
근무 시간인데. 쌤은 그니까.
아니, 쌤은 들어가야지, 들어가야지.
휴게실에 너네는 놀고 있어. 내가 지은이한테 서류만 갖다 주고 올게.
아, 네, 맞다. 나 서울 받아가야 돼.
한중에 거기서 존버하다 가고. <laughs>
우와. 안녕 여러분, 슈루삐입니다. 오늘의 소소한 일상을 담아봤어요. 잊지 말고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그리고 다음 영상에서도 또 볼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럼 좋은 하루 보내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